That bus? 아, 오케이. Yeah, thank you. 이게 제가 탈 버스입니다. 참고로 버스 정류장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오스는 한 곳에서 통합해서 한꺼번에 팔았는데 여기는 따로따로 파네요. 회사별로 테이블 놔두고 따로따로 팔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우돈타니까지는 1시간 걸려서 왔거든요. 근데 문제는 비가 오네요. 일단 비가 그칠 때까지 잠시만 대기해 봅시다. 비는 그치고 가야죠. 우돈타니에서 찾은 방입니다. 우돈타니는 나름 열심히 발품을 판다고 팔았는데 처음 갔던 곳은 거기가 싸긴 했거든요. 근데 거기는 한 달 단위로 받아서 아쉽게도 잘 수 없었고요. 여기는 예약 어플을 통해서 찾은 곳인데 원래 가격은 400바트였나? 450바트였나? 하여튼 그 정도 되는데 예약 어플로 해서 예약하는 게 훨씬 싸네요. 예약 어플을 통해서 하니까 하루 1박에 360바트. 확실히 태국은 예약 어플 통해서 하는 게 훨씬 싼 것 같아요. 다음 도시부터는 그냥 예약 어플로 예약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이고요. 아니, 사진보다 훨씬 작잖아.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네요. 이 정도면 됐지. 여기 테라스도 있습니다. 과연 테라스는 잠겨있구나. 어? 테라스라 하기는 좀 작네요. 그러면 편집이나 좀 해봅시다. 편집하고 여기 관광 정보 좀 찾아보고 관광은 내일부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이렇게 나온 이유는 제가 잡은 숙소 근처에 외국인들이 오는 그런 술집 말고 정말 베트남 현지 사람들만 오는 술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이곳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그냥 맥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레오 맥주 하나 시켰습니다. 코로나 때문인지 사람이 많진 않네요. 토요일 저녁인데. 아씨.
아, 넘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걸을 때 조심하세요. 아씨, 다 젖었네, 씨. 정가네요. 좋네요. 회색이 마음에 드네요. 회색 하나랑 이렇게 결정.
20 บาท
보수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색을 다시 칠하고 있네요. 건축 양식 자체는 라오스랑 비슷한 것 같은데 훨씬 더 화려하네요. 우돈타니의 공원입니다. 여기 한 바퀴 돌고 숙소 들어가서 쉬려고요. 땡볕에 나왔더니 너무 덥습니다. 아, 진짜 죽겠네. 비욘드 카페라는 곳입니다. 우돈타니에서 꽤나 핫한 카페인 것 같아요. 구글 맵에서 봤는데 리뷰 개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카페 모습이고요. 지금 테이블이 거의 다 찼습니다. 제가 시킨 초콜릿 아이스 초콜릿? 초콜릿 라떼? 입니다. 좀 쉬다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밤에 나온 이유는 야시장이 있다고 해서 야시장 한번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야시장 가서 밥 먹고 혹시 맥주 마실 수 있는 데 있으면은 맥주도 한잔 마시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기가 우돈타니 철도역이고요. 아마도 여기가 야시장인 것 같습니다. 야시장은 맞는데 제가 생각했던 음식을 파는 곳은 아닌데요. 대부분 옷이네요. 음식 파는 곳은 건너편 쪽 저쪽인 것 같습니다. 그럼 건너가야겠네요. 오, 여기서 사서 저기 가서 먹는 건가? 아마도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몇 개만 한번 사보겠습니다. 와우, 새우 맛있겠다.
초밥도 있네요. 오, 맛있겠는데? 근데 더운 나라라 그런지 초밥에 생선회가 올라가는 거는 연어밖에 없는 것 같고 나머지는 다 고기 종류네요. 가격은 다 정찰제네요. 좋네. 자, 이 꽃게가 땡겨서 꽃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230이라고 쓰여있는데 그람당인지 이거 한 팩인지 모르겠어요. 한 팩이겠죠?
One.
Yes, one. 네, thank you. 네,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배를 하나 줍니다. 그때 와서 받아가면 되나봐요. 응. 창, one 창. 그러니까 음식은 주문할 때 시키는 것 같고요. 맥주는 마지막이 되는 것 같아요. 뭐 따로 돈 달라는 말을 안 하네요. 맞겠죠? 아, 예. Thank you. 오, 맛있겠다. 소스랑 같이 이렇게 주네요. 오, 맛있겠다. 손질도 다 되어 있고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질이 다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편하네. 맛은? 소스는 피시 소스에 고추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액젓 맛이 나고 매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불호가 아마 갈리는 고수가 들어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수 좋아해서 상관없는데 아마도 한국 분들은 초장이었으면 더 좋아했을 것 같습니다. 뜨끈뜨끈하네요. 손질이 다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모든 부위가 먹기 쉽게 편집이래. 이렇게 많은 부위가 먹기 쉽게 다 손질이 되어 있습니다. 게딱지를 보니까 총 4마리였고요. 어? 이럴 수가. 큰일 날 뻔했네요. 하나를 남겨놓고 할 뻔했네. 먹어야지. 역시 맛있습니다. 맛있긴 한데 배는 안 차네요. 가는 길에 치킨 한 조각 사들고 가서 유튜브 보면서 먹어야겠습니다.
우돈타니에서 우볼라타나 댐이라는 곳으로 가보려고 하거든요. 우볼라타나 댐이 양옆에 국립공원이 두 개 있고 그 옆에 작은 도시가 하나, 도시 읍내라 해야 되나? 하여튼 작은 마을이 하나 있는데 버스표를 구매했는데 이게 여긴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지도 보여주고 여기 간다고 하니까 어 맞다, 돈 내고 타라 해서 타긴 타는데 맞겠죠? 아니면은 거기 도착해서 거기서 좀 놀고요. 어떻게든 되겠죠. 일단 내리라고 해서 무작정 내렸는데 목적지가 아닙니다. 저 버스는 우돈타니에서 콩캔으로 가는 버스였고 가다가 가까운 곳에 그냥 내려주네요. 구글 맵으로 찾아봤는데 여기서 그 댐까지 걸어서 4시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랩을 한번 불러봐야 되나 좀 고민이 되네요. 그랩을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가기로 했으니까 한번 가보기나 합시다. 오늘 안에만 도착하면 좋겠는데.